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크로스피터 왕표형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십 점 삼이 나왔죠. 이천십팔 년도 네 번째 와드와 동일한 와드가 나왔는데, 왕표형은 이 와드를 해본 적이 없어서 요번에 오늘 처음 해본 와드여서 정말 체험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아침에 후딱 가서 재고 왔습니다. 재고 왔는데 너무 실망을 해서 <laughs> 아무튼 기록 향상을 위한 좀 더 나은 정보 전달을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동작의 팁보다도 어, 전략에 대한 팁을 조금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경우의 수를 좀 세 가지로 나눴어요. 어, 첫 번째, 내가 데드리프트의 원 알엠이 백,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된다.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된다. 두 번째 분류, 어, 데드리프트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는 잡으면은 들 수는 있다. 하지만 엄청 무겁게 느껴진다. 두 번째 분류. 세 번째 분류, 어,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는 뭐 장난감이다. 단 나는 handstand walk, 물구나무 푸시업이 문제다. 그리고 네 번째, 데드리프트 삼백십오 파운드가 장난감인 분들 플러스 장난감인데도 불구하고 handstand까지 자신있다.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는 것 같아요. 어, 이번 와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두 번 정도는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왕표형도 원이랑 투는 한 번씩 밖에 안 했는데 이번 와드는 두 번을 도전해볼까 해요. 어, 오늘 해본 전략은 뭐였냐면, 처음에 다이애나를 엄청 달리고 그러고 나서 두 번, 어, 다음 세션으로 넘어가는 이십일 데드리프트 삼백십오 파운드 handstand walk로 넘어 최대한 빠르게 다이애나를 끝내고, 제가 해본 결과 다이애나를 최대한 빨리 끝내놓으니까, 아, 저는 세 번째 분류에 참 속합니다. <laughs> 아, 세 번째도 좀 애매한가? 아무튼 세 번째랑 두 번째 사이에 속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다이애나를 삼 분 삼십 초에 끊었어요. 끊고 나서 데드리프트를 들어가는데 데드리프트가 너무 무거워. 분명히 삼백십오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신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도 너무 무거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네 번째 분류 제외하고 원, 투, 쓰리 분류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분들은 첫 번째 와드 도전하실 때는 다이애나를 끊어서, 어, 타이 브레이크를 좀 포기하신 상태에서 다이애나를 끊어서 데드리프트를 한 개라도 더 들거나 또는 handstand walk를 오 피트라도 더 가는 전략을 가져가시는 걸 첫 번째 추천. 그리고 토일 쉬시고요. 이거 토요일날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지금 둔근이랑 햄스트링이랑 막 털려서 할 수 있을까 싶은데, 뭐 토요일 또 도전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다음 도, 두 번째 도전하시는 분들은 타이 브레이크를 줄이는 방안으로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가지는 요, 이번 와드는 두 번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첫 번 후자부터 지금 측정을 하고 왔는데 아, 털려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월요일 날 끊어서 가는 걸 다시 한번 측.
Handstand push-up도 끊어서 가야 돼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십일 데드리프트를 삼백십오 파운드 이십일 데드리프트를 다 끝냈는데도 불구하고 어, hemp를 unbroken으로 가놓으니까, 저는 그렇게 했어요. Unbroken을 다 가봤는데 unbroken을 가니까 털려서 걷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어, 데드리프트 이십일, 삼백십오 파운드 데드리프트 스물한 개를 다 끝냈는데도 불구하고 일 분 오십 초라는 시간이 남았는데 저 겨우 두 칸밖에 못 갔습니다. 내 잘못인가? 내 훈련 부족일 수도 있어요. 하하하. 아무튼 저와 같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절대 달리시지 마시고 어, 두 번째 시도할 때 달려보세요. 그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워밍업 할 때 좀 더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일, 일반인들이잖아요. 일반인들은 앉아서 굉장히 많이 생활을 해요. 그러면 상체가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상체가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앞쪽, 여기 복근이겠죠? 앞쪽 복근이, 그리고 앞쪽 코어 근육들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많이 뭉쳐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데드리프트를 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냥 후면으로만 오로지 데드리프트를 하게 될 거예요. 앞뒤를 같이 쓰는 게 힘을 더 잘 쓸 수 있을까요? 뒤만 쓰는 게 힘을 잘 쓸까요? 당연히 앞뒤 같이 쓰는 게 훨씬 힘을 잘 쓸 수 있을 겁니다. 데드리프트를 좀 더 가볍게 하고 싶으시다면 WOD 시작하시기 전에 체육관에 있는 폼 롤러로 배를 충분히 풀어주고 들어가세요. 푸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깔고 제일 아픈 부분 찾아서 누워서 오 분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풀고 꼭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햄스트링, 둔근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햄스트링 겁나 아파요. 엉덩이 겁나 아파요. 그거 생각하시고 충분히 스트레칭 하신 다음에 WOD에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뭐 좀 더 동작에서 팁을 드리자면 뭐 얼터로 잡으시는 게 훨씬 낫겠죠. 당연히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얼터로 잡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데드리프트 하시다가 bounding 하시는 분들도 되게 논란이 많았었잖아요. Bounding, bounding을 하시면 안 돼요. Bounding 하-, 절대 하시면 안 되고, handstand push-up 하실 때도 최대한 하체 이용해서 쭉쭉 다리 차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세요. 그냥 오로지 어깨 힘으로만 밀게 되면은 handstand walk는 단 오 피트도 가지를 못할 겁니다. 저처럼요. <laughs> 월요일 다시 상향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록. 아, 제가 뭐 좀 빠르게 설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지금 독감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감기 몸살이 걸린 상태인데, 어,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어, 좀 더 나은 기록 향상을 위한 정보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어, 감기 몸살인 몸을 이끌고 타이레놀 하나를 딱 먹고, 어, 아침에 가서 측정을 직접 해보고 촬영까지 직접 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어, 저의 노력을 칭찬해 주신다는 의미로, 어, 구독과 많은 좋아요, 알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저의 팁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아, 참! 끊어서 간다고 했잖아요. 끊어서 가는 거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다 했을 때 탁 털린다.
와, 이거 다음 거 하면 억지로 하겠는데 하기 전까지만 동작을 수행을 해주세요. 그게 효율적이게 끊어가는 방법인 것 같아요. 아무튼 갑자기 새길로 빠졌는데 많은 구독과 좋아요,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월요일 다시 재측정해서 기록 향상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끊어서 다시 해보려고요. 끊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기분 좋을 것 같고, 어, 이십 점 삼도 부상 없이 꼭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Handstand walk 하실 때나 물구나무 푸시업 하실 때 꼭 광배근, 견갑대 쪽을 충분히 폼 롤러로 마사지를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들어가 주시고요. 안정화를 시켜주시거나 이제 모빌리티 운동을 좀 해주신 다음에 들어가 주시고, 아, 데드리프트는 가벼운데 handstand walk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연습을 하셔서 꼭 월요일에는 오 피트라도 갈 수 있게 한번 걸어 보십시오. 어, 박스에 다니시는 분들은 코치님한테 숄더 탭이라는 동작을 물어보시면 숄더 탭이라는 동작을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게 어, handstand walk 할 때 중심 이동하는 방법을 되게 잘 알려주는, 몸에 잘 깨우치게 해주는 연습 방법이니까 그거 꼭 해보시고 handstand walk 하셔서 꼭 오 피트라도 걸으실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